네, 안녕하세요. 산림 강의하고 있는 권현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 21년도 2회차 기사 필답 기출문제 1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보시면은 내부 투자 수익률법에 대한 설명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정의를 묻는 문제가 나왔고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 2017년도 기출에서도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정의 및 투자 방식의 분류에 대해서 척도로 하는 문제가 당시에 출제가 되는데요. 자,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반적인 정의만 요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순현재 가치가 0이 되는 할인율에 해당한다라는 중요한 키워드 정도만 들어가게 해서 간단하게 정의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내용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정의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에는 그 단어에 대한 정의를 묻는 문제가 한 문제씩은 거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소하게 여길 수 있었던 그러한 문제들이 나올 수도 있고, 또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이 이렇게 은행식으로 나오기도 하니까요. 일단 내부 투자 수익률법은 반드시 체크를 해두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자주 나오는 기출문제 중 하나인데요. 바로 계산 문제 중 하나인데, 유역 면적 1헥타르이고 시우량은 100mm/hour일 때 시우량법에 의한 계획 지점의 최대 홍수량을 구하여라. 자, 유거계수도 0.8로 주어졌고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최대 홍수량 면적 헥타르와 시우량 100mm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던 공식, 바로 CIA 공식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CIA 같은 경우 유거계수와 강우 강도 100mm와 A라는 유역 면적을 이용해서 바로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0.002778, 이건 거의 상수 수준으로서 같이 그냥 세트로 외워두시면 되겠죠. 자, 있는 그대로 적용을 하니까 0.00228 그리고 유거계수 0.8, 100mm의 시우량과 면적 1헥타르를 적용하니까 대략 얼마? 0.2m 세제곱 per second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은 릴라스코프에 대해 설명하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최근 출제된 기출에서는 릴라스코프를 이용한 흉고 단면적을 구하는 계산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정의 문제가 지금 출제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릴라스코프 단어, 키워드에 관련돼서는 정의 및 계산 두 가지 유형 정도가 출제될 수 있는 확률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원래는 예전에는 잘 안 나왔었습니다. 근데 릴라스코프가 최근 들어서 거의 1년 혹은 2년 주기로 1회 정도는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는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같은 경우 그래서 정의를 물었는데요. 자, 릴라스코프는 간단합니다. 각산정 표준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사용해서 측정기구로 인분의 흉고 단면적을 측정할 수 있는 기구를 릴라스코프라고 그냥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계산했던 문제가 이제 얼마 전에 나왔던 문제가 되겠죠.
자, 정의 및 계산 문제 두 가지 키워드 유형 문제는 반드시 이제 좀 짚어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는 곡선 길이 문제가 나왔는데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공식도 좀 몇 가지가 있고 사람들이 조금 난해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출제율이 좀 상당합니다. 요즘 들어서 거의 매년은 무조건 나오고요. 이제 매회급으로 갈 정도로 자주 나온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자, 교각 60도, 곡선 반지름 10m일 때 곡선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보통 관련 공식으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가 다 출제가 됐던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공식은 반드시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이번 문제에서는 곡선 길이를 물었는데 곡선 길이 같은 경우에는 360도 분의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교각을 적용하도록 합니다. 이 공식 그대로 알고 계시다면 적용 그대로 하면 되겠죠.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얼마죠? 10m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교각은 60도. 예, 적용 그대로 해주면 값이 도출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세 가지는 무조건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출제율을 굳이 따지자면은 접선 길이, 곡선 길이 문제가 그나마 좀 더 빈도가 높은 편입니다. 앞에 두 가지가.